네, 안녕하세요. 인천기술사학원입니다. 내일이 시험이죠, 그죠? 예, 내일이 135회 35회 기술사 시험입니다. 2월 8일이고요. 예, 지금 녹화하는 것은 2월 7일 지금 아침이에요. 예, 8시 35분에 지금 녹화하고 있는데, 오늘 아침에 인천기술사학원 네이버 카페에 들어가서 보니까 연습 삼아 시험 보는 게 맞는지요? 시험이 내일 모레인데 정말 걱정입니다. 그래서 시험 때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걱정하는 글들이 올라와요. 예, 그래서 근데 보통은 걱정하는 글이 두 가지 타입이 이제 올라오는데, 이 두 가지 타입을 봤을 때 첫 번째 타입은 보통 완사이클이나 아니면은 뭐 공부한 지 3달밖에 안 됐는데요. 아니면 요번에 대충 공부해서 잘 모르는데 가봤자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렇게 완사이클이나 뭐 3달이나 뭐 대충 공부해가지고 가나 마나일 것 같은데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물어보시는 타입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공부를 하긴 했어요. 예, 공부를 했는데 자신이 없어요. 예, 뭐 한 예를 들어 1년 했는데, 1년 했는데, 뭐 2년 했는데 뭐 자신이 없어요. 뭐 이러시는 분들이 뭐 가끔 있거든요. 그래서 요 두 가지 타입을 가지고 한번 시험을 보러 가야 되냐, 보러 가야 되냐, 요거 가지고 한번 잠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케이스죠. 그래서 one cycle을 해봤자 뭐 10주밖에 안 돼요. 뭐 10주 동안 뭐 숙제, 뭐 검토 받은 건 이제 숙제밖에 없겠죠. 그죠? 그래서 숙제는 배운 데서 배운 데까지 매주 한 번씩 본인만의 답안지화 만들어서 검토를 받는 거죠. 그래서 이 검토까지 받았는데, 이 검토를 대충 받으신 분들이 있고, 뭐 정확하게 진짜 교재 있는 거 내용 전부 다 받으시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 뭐 어쨌든 뭐 10주 동안 숙제에서 검토를 받는데 얼마나 했겠어, 그렇죠? 10주가 되든 3개월이 되든 아니면 3개월 동안 대충 공부를 하든, 뭐 이게 얼마나 많이 본인한테 왔겠냐 이거지. 10주인데 우리 이제 기술사 시험인데, 기술사는 우리 이제 대한민국에서 가장 최고의 자격증이에요. 최고 기술사가. 이보다 더 높은 자격증은 없어. 이 기술계에서, 공학계열에서요. 그래서 그런 시험인데 10주 만에 내가 대한민국 최고가 된다고? 3개월 만에 대한민국 최고가 된다고? 대충 했는데 대한민국 최고 된다고? 그러면 도대체 그걸 바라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무엇을 또 바라냐 그랬더니, 창피하다 이거지. 시험을 봤는데 10점 나오면 어떡하고 20점 나오면 어떡하고 30점 나오면 어떡하냐 이거지. 창피하다. 다른 사람들은 한번 공부하고 나서 뭐 59점 이렇게 봤는데, 예. 물론 있어요. 물론 있어. 여기도 지금 보면은 여기 이제 요게 아니라 요 밑에 글인가 보네. 예. 예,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효준 아빠 같은 경우, 예. 근데 이 양반 되게 열심히 했어요. 예. 50일 공부하고 59점대 맞았습니다만, 예, 엄청나게 열심히 공부를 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좀 많긴 많아. 예. 뭐 몇 달, 뭐 3개월 공부했는데 뭐 50점대 받았다. 근데 그거 있잖아요. 예. 누구는 서울대학교를 무조건 가잖아요. 서울대. 예. 근데 누구는 똑같이 고등학교 3년을 보냈는데, 예, 제가 뭐 그 학교를 뭐 나쁘게 보는 거 아닙니다. 예. 뭐 있지도 않은 대학교이긴 하지만, 예. 예, 울릉도 대학교, 예를 들자 그럴게요. 예, 울릉도 대학교를 나왔다고 치겠습니다. 똑같이 3년을 고등학교를 보냈는데 누구는 서울대 가고 누구는 울릉대를 가요. 예. 그 울릉도 대학교로 갔다 그래서 창피한가요? 예, 저도 물론 수도권에 있는 대학교로 나오긴 했지만 서울대는 안 나왔습니다. 예. 근데도 불구하고 저는 뭐 창피한 건 없어요. 그리고 회사 생활 22년 하면서도 창피한 게 없었습니다. 예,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을 했고요. 예, 나름대로 현장 일 배우고 거기서 나름대로 그 조직에서 대가리를 하면서 충분한 걸 누렸기 때문에 뭐 창피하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대학교를 뭐 그런 대학교 나왔다 그래서 서울대 아니면 뭐 다 창피한 건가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예. 그냥 창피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거지 결국은. 누구는 좀 빨리 갈 수 있어. 누구는 조금 느리게 갈 수 있겠죠. 예, 울릉대학교 갔다가도 5년 동안 공부해서 다시 서울대 갈 수도 있어요. 예, 좀 느린 것 뿐이지. 예, 그러면은 시험을 보러 가야죠. 예, 왜 가야 될까 그러면. 예. 여러 가지 물론 이유가 있습니다. 가야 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이유라는 것은 현지 답사예요. 예, 현지 답사.
첫 번째 시험을 보러 갔어요. 첫 번째 시험을 보러 갔는데 내가 공부를 충분히 하고 1년 만에 간 거야. 1년 동안 한 번도 안 가고 1년 만에 이제 그 시험 보러 갔는데, 아, 휴지를 안 가져갔네. 휴지를 안 가져갔는데 학교에 휴지가 없는 거야. 와, 1교시 끝나가는데 너무 큰 게 너무 이래가지고 진짜 시험을 못 본 거예요. 진짜 그런 사례가 있어요. 그거 어떻게 해? 망했지. 2교시 땡 쳤는데도 화장실에서 못 나왔네. 아이고야, 큰일 난 거 아니에요. 그쵸? 이런 거예요. 그래서 현지 답사 겸으로 해서 꼭 가시라는 거지. 예. 1교시 끝나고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되는지, 2교시 끝나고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점심시간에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예. 그거는 공부가 됐든 안 됐든 누구나 현지 답사해서 알 수 있는 상황 아닌가요? 예. 그죠? 휴지를 가져가야 되는지, 1교시 끝나고 뭐 해야 되는지, 점심시간에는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점심시간에 교문 바깥에 나가서, 예, 바깥에 나가서 밥을 사 먹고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시간이 없어요. 딱 1시간 주어져. 예. 그건 예를 들어 저는 삼각김밥을 사가지고 갔어요. 삼각김밥에다가 500ml 그 생수, 요거 두 가지를 사고요. 그리고 자유시간 있잖아요. 자유시간. 요런 거로 이제 몇 개 사가지고 시험장 갔어요. 마지막 시험에는 저는 자유시간이랑 물만 사갖고 갔어요. 삼각김밥은 사가지고 가지 않고. 그 사람들마다 이제 중요한 게 뭐 있을 거 아니에요. 나는 휴지가 중요해. 나는 전날 미리 자를 준비해야 되겠어. 등등등 여러 가지 준비해야 될 상황과 현장 상황에 맞게끔, 시험장 상황에 맞게끔 내가 1교시 끝나고 아니면 점심시간 끝나고 아니면은 뭐가 끝나고 아니면은 몇 시에 감독관이 들어오니까는 그때까지 어떻게 되고, 학교를 아침에 7시까지 가야 되는지 8시까지 가야 되는지, 오는 곳은 입실은 8시 반이 입실이라고 그랬는데 7시까지 가보니 앉아있을 때도 있고 괜찮네. 그럼 나는 미리 가서 공부를 해야 되지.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다 파악할 수 있잖아요. 무엇을 해서? 예, 현지 답사를 해서. 그래서 이 10주나 3개월 대충 공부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요, 예, 전부 다 그냥 현지 답사하러 간다. 예, 그리고 나는 모의고사를 보고 올 뿐이다. 그냥 생각이 나든 안 되든 거짓말이든 동해물과 백두산이든, 예, 둘리 가사를 쓰고 오든 아무거라도 난 쓰고 오겠다 라는 사항으로, 예, 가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좋은 성적을 내고 오는 인천기술사학원 수강생들이 되게 많아요. 예. 10주, 3개월 대충 공부했는데도. 예. 그런 분들은 제가 가끔씩 무슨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냐 그러면은 초인적인 힘이 나온다. 그 쪽지 시험 볼 때 우리 학원에서 35분 내에 쪽지 시험을 보는데 35분 내에 못 쓰는 사람들이 거의 100%예요. 예. 그리고 모의고사를 보는데 모의고사 1교시 용어 푸는데 10문제를 써야 되잖아요. 근데 뭐 9문제나 아니면 8문제, 예, 요거밖에 못 쓰는 사람들이 되게 대부분이에요. 근데 이분들이 시험장 가잖아요. 초인적인 힘에 의해서 다 쓰고 나온다니까. 예. 답이 60점이 되든 안 되든 다 쓰고 나와요. 막 그냥 걸레같이 써도 어차피 본인이 알거든. 쓰다 보면 아, 이번 시험 떨어졌구나. 그냥 다 쓰고라도 나오자. 막 대충. 예. 그렇게 다 썼는데 무슨 점수를 준다? 볼펜 점수를 준다는 거예요. 예. 그죠? 볼펜 점수라도 줍니다. 채점위원님이. 어차피 60점이 아니면 다 탈락이거든. 59점을 주든 열심히 하는 것 같아가지고 에이, 너 수고했다. 51점이라도 받아라. 이렇게 볼펜 점수라도 줍니다. 그러면 똑같은 거야. 59점으로 떨어지든 51점으로 떨어지든 60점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떨어진 거예요. 사실 이 51점이 정확하게 계산하면 뭐 40점일 수도 있고요. 이 59점이 정확하게 계산하면 55점일 수도 있어요. 그 수많은 종이를 다 검토하고 채점하고 봐야 되는데 채점위원님들이 그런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점수 막 주는 거야. 60점이 아니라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실제 또 그렇게 하는 사례가 되게 많고요. 그렇게 이제 생각하셔가지고 시험을 보러 가셔야 됩니다. 무조건 보러 가셔야 돼요. 현지 답사를 해야지. 우리 현장에 맨 처음에 발령 나가서 가면 뭐예요? 저는 이제 그 골목이나 그 길, 위치, 그리고 거래처가 될 만한 그런 사업체가 될 만한 거래를 할 만한 데에 대한 것을 좀 가본다든지, 그 시간이 얼마 걸린다든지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식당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하죠. 식당. 예, 그런 식이에요. 현지 답사라는 게. 자, 공부를 했어요. 1년, 2년 정도 공부를 했는데 요번 시험이 안 될 것 같아. 자, 본인이 아는 거야. 몇 번의 시험을 보다 보니까 야, 이 정도 실력까지는 안 되네 라는 것을 이미 아신 거지. 그래서 시험 보러 안 가 또. 2년을 공부를 했는데 이번에는 또 무슨 설계 변경이 있고 무슨 뭐 감리단에서 뭐 하라 그래서 뭐 했는데 공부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했는데 에이, 이번 시험 안 된다 라고 해서 안 보는 거예요. 그죠?
제가 사례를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학교 동기예요. 학교 동기인데 그놈아가 2006년도부터 공부를 해서요. 2023년도인가 22년도인가 그때 합격을 했어요. 토목시공 기술사를. 아, 도대체 몇 년을 공부한 거야. 저는요, 이노마가 같이 공부를 하자 그래서 저는 2007년도 말에 공부를 시작했거든요. 말에 공부를 시작해서 자격증을 2009년도에 받았어요. 그죠? 근데 사례를 말씀을 드리는데 이 친구가 근데 빼놓지 않고 한 게 있어. 무엇을 했냐 그러면 꼭 시험은 보러 가요. 꼭 간다. 제가 이야기했거든. 야, 시험은 보러 가라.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않냐. 꼭 갑니다. 시험을 보고요. 시험 본 거에 대해서 자꾸 머릿속으로 생각은 해요. 아, 시험 문제 이런 게 나왔는데, 아, 이걸 썼어야 되는데 자꾸 자기도 모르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의뢰 시험 때가 오잖아요. 시험 때가 오면은 본인도 조금 집에 미안한지 독서실 끊고 일주라도 공부를 해요. 그런 식으로 십몇 년을 보냈어. 근데 이 마지막에 합격할 때요. 어떻게 합격을 했냐? 전날이요. 얘가 기술 영업도 했거든요. 전날 술을 이빠이 먹었어요. 술을 이빠이. 아, 아주 술을 아주 그냥 미치게 먹은 거지. 그래도 이제 정신력으로 시험 보러 갔습니다. 갔고요. 그 시험에 합격했어요. 물론 뭐 제대로 된 답을 썼겠어요. 근데 술김에 그냥 뭐 에이씨 또 떨어질라 떨어져라 그러고 그냥 막 쓴 거죠. 있는 거 없는 거 또 저한테 좀 배웠었던 거 해서 그냥 있는 거 없는 거 막 때려 부어 넣었어요. 합격했어요. 소심해지지 맙시다. 소심해지지 마세요. 할 수 있어요. 아니 전날 술 이빠이 먹고도 합격을 하는데, 그리고 시험 때마다 딱 일주일씩만 공부를 하는데, 이런 사람도 합격을 하는데 내가 합격 못할 게 뭐 있어? 그냥 시험 보러 가십시오. 그리고 나는 뭐만 할 뿐이에요? 최선을 다할 뿐이다. 이것만 기억을 하십시오. 기억하자. 나는 최선을 다할 뿐. 예, 비싼 모의고사를 보고 온다. 예, 이번에 합격 못해도 다음에는 가능성이 있으니 연습이라도 하자.
이런 마음으로 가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공부 1년 했는데 어깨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아, 나 이번 시험에 보고 오면은 합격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시험 봤는데 되게 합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시험 보기 전에도 가슴이 두근두근 벌렁벌렁 거리고, 예, 시험 보고 나고도 발표 날이 되게 기다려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요, 제가 그동안 되게 많은 분들을 봤거든요. 2010년도부터 공부방을 했으니까 떨어지는 사례가 많아. 예, 불합격. 떨어지는 사례가 많고요. 시험 보기 전에 그냥 무덤덤해. 아, 그냥 뭐 시험 보러 가는 거죠. 저는 최선을 다할 뿐. 그냥 모의고사 보는 것처럼 해서 열심히 그냥 풀고 오겠습니다. 예. 뭐 제 인생에서 요번에 합격이 못해도 다음번에 합격해도, 예, 제 인생은 뭐 조금 느릴 뿐, 3개월 느릴 뿐, 뭐 이렇게 편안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시험 보고 나서도 그냥 아무 생각 없어. 계속 연속 공부를 합니다. 예, 시험 보고 나서도 그냥, 예, 떨어지면 떨어지고, 예, 연속 공부하다 보면은 그냥 되겠지. 예, 그래서 시험 보고 나서도 계속 연속 공부를 합니다. 보통은 이런 분들이 합격을 합니다. 예, 미리 두근두근 할 필요도 없어. 예, 뭐 떨어지는 사람이 대부분인데 뭐가 창피해. 100명이 시험 보러 가면은 90명이 떨어지는 시험이 기술사 시험인데 뭐가 창피하냐 이거지. 나는 보통 사람일 뿐 그 10%에 드는 사람이 이상한 사람일 수도 있다. 예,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나는 그냥 열심히 할 뿐, 최선을 다할 뿐. 그러다 보면 언젠가 된다. 됩니다. 예, 요게요. 예, 합격률이 보통 뭐 적을 때는 5%, 토목시공 기술사 기준이에요. 예, 정말 적을 때는 뭐 3%일 때도 있는데 뭐 그냥 적을 때는 5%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적을 때는 5%, 평균 뭐 10% 뭐 이렇게 이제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예, 대략 그냥 요즘은 1000명이 시험 보러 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1000명이 시험을 보러 갑니다. 네, 1000명 중에요. 예, 500명은 공부를 했고요. 예, 오케이. 공부를 했고 나머지 500명은 공부를 안 합니다. 안 하고 가는 거예요. 여기서 공부를 안 하고 간다는 뜻은 대략 점수가 50점 밑으로. 예, 이 사람들은 공부를 안 한 거지. 아니, 어떻게 공부를 했다고 볼 수 있어요. 제대로, 나는 공부를 되게 제대로 했는데 48점 받고 왔는데요. 예, 그냥 본인 기준이지. 예, 객관적인 합격한 사람의 입장에 따라서 본다 그러면은 48점, 47점은요 공부 안 하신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야지. 자기 기준으로 공부 많이 했는데도 48점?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뭐 어쨌든 500명은 공부를 하고 가고요. 500명은 공부를 안 하고 가요. 본인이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이쪽 왼쪽 500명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오른쪽 500명은 나랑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야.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이 500명 중에서도, 이 500명 중에서 제대로 공부하신 분이 있고 제대로 공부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어. 예를 들어서 독학을 했는데 이해해서 써야 되는 그 무엇을 써야 되는지 그 앞뒤 문맥 맥락이 안 맞는 요러한 오류가 있으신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장기생들이 있습니다. 이 장기 수험생들 중에서는 학원을 안 나와. 학원도 안 나오고 멘토도 안 받고 검토도 안 받고 뭐 등등등, 그런 분들이 또 계시고요. 그리고 학원을 가시긴 가셨는데 그냥 학원만 가. 학원만 가는 거지. 학원만 계속 뭐 2년 3년 갔어. 점수는 나와요. 나오는데 중요한 것은 이게 본인이 그냥 학원만 가니까 큰 의미가 없죠. 달라붙어야지 원장님한테, 강사님한테. 그죠? 대략 요게 300명입니다. 그래서 시험장에 가서 나랑 경쟁할 사람은 300명이라는 거예요. 이 300명 중에서 많이 뽑으면은 뭐 100명, 조금 뽑으면 뭐 50명, 보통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확률로 봤을 때 100명이었을 때 30% 합격률이다. 내가 요쪽에만 속하면은, 그죠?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험 보러 가는데 그냥 편안하게 가십시오. 뭐 떨어지면 어때요? 뭐 창피할 것도 하나도 없어요. 대부분 떨어지는 시험인데 뭐 내가 떨어진다고 해서 뭐 내가 창피할 일이 아니지. 아니, 로또가 1등이 안 된다 그래서 내가 창피할 일이 아니잖아요. 대부분의 로또 사는 사람들은 떨어져요. 내 로또 1등이 안 돼. 2등, 3등 다, 4등도 잘 안 돼. 그죠? 그러니까 마음 편안하게 그냥 현장 답사한다, 모의고사 본다 라고 생각하고 시험을 보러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험 보러 갈 때 준비사항이 좀 있는데, 준비사항은 수험표 가져가세요. 그리고 뭐 주민증 없으면 뭐 운전면허증이라든지 뭐 여권, 뭐 이런 거 이제 가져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뭐 책, 뭐 교재가 될 수도 있어. 아니면 서브노트가 될 수도 있고요. 가져가십시오. 뭐 볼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볼펜은 한 자루가 아니라 세네 자루. 뭐 하다가 뭐 좀 막히거나 이제 고장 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여유분 좀 가져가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수정 테이프 쓸 수 있게 돼 있잖아요. 그죠? 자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꼭 챙기시고, 휴지 챙겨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타이머가 필요하신 분들 타이머 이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도시락을 챙기셔야 되겠죠. 예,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도시락 종류가 많이 있어요. 예, 삼각김밥을 가져가도 되고요. 예, 뭐 아니면은 뭐 저는 자유시간, 예, 뭐 이런 거 이제 챙겼어요. 예. 근데 물은 꼭 가져가십시오. 물. 예, 물 이제 매우 중요합니다. 물. 예, 물이 없는 학교도 있고요. 정수기 학교도 있는데 정수기가 본인하고 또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거기 정수기가 집에 있는 정수기 그런 정수기가 아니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 책은 뭐 좀 짧게 읽을 수 있는 거 뭐 1시간, 2시간, 3시간, 예. 그 정도 안에서만 놀 수 있는 만큼만 가져가십시오. 예. 뭐 이렇게 이제 준비를 꼭 전날을 미리 하세요. 전날. 아, 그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자가 없어서 시험 보는 날 자를 안 가져간 날도 있고 뭐 막 그래요. 예, 그래서 요 정도는 무조건 챙기셔가지고 시험장 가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예. 혹시나 이제 올해 되게 춥잖아요. 이번 시험에도 이번 주 되게 춥다는데, 예. 그래서 그 뭐라 그러지? 그 뭐야, 그냥 손난로? 예, 손난로. 챙겨 가실 분은 좀 챙겨 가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추우니까, 예, 또 추우면 또 짜증 나잖아요. 손도 얼고 그러니까. 그래서 요런 거 이제 좀 겨울이니까, 예, 찾아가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물을 나는 찬물을 마시기 어렵다 그러면 보온병에다가 물도 가져가시면 되게 좋겠네요. 그래서 이번 시험은 그냥 공부가 됐으나 안 됐으나 남들이 시험 보러 가니까 나도 같이 시험 보러 가서 섞여서 열심히 답안지 쓰고 나오면은 채점위원이 내 답안지를 알아봐 주면은 합격시켜 주겠지. 이렇게 편한 마음으로. 그렇다고 공부도 편하게 안 하고 가라는 게 아니라 공부는 계속 하고, 오늘 되도록이면은 오늘 전날이잖아요. 시험 전날이에요. 그래서 시험 전날은 일찍 주무셔요. 물론 잠이 안 올 수도 있어. 잠이 안 오고 두근두근 그래요. 거의 100% 떨어질 가능성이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 그냥 공부가 정말 잘 됐고, 예, 모의고사 많이 했고 기출문제 많이 풀어보신 분들은, 예, 뭐 이렇게 그냥 편히 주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냥, 예, 내일 가서 그냥 하고 오면 되지 뭐 이런 마음을 가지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뭐 일찍 주무시라 그랬더니 또 저녁 6시부터 주무셔가지고 새벽 1시에 깨서 뭐 잠이 안 오셨다 그러신 분 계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한 9시나 10시쯤에 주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시험 내일 보니까 미리 주차장 같은 거, 예, 주차장도 있는지 없는지, 예, 아니면 가는 장소에 대한 길 안내, 예, 뭐 이런 거 지금 그 뭐 맵으로 좀 찾아보시고, 뭐 전철 필요하면 전철, 뭐 버스 노선 필요하면 버스 노선 이런 거 좀 잘 알아보시고 이렇게 미리 준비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시험 잘 보고 오시고요. 예, 편안한 마음으로 시험 보시고, 예, 커피 마시러 오십시오.